글 내용대로 저 갑질 당했습니다.
야, 송로진. 일을 이따구로 처리해? 집 잘 산다고 눈에 뵈는 게 없지? 아! 씨발 진짜. 아우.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이기적일 수 있어요?
그러는 넌 일태기 핑계대면서 무섭다고 때려치지도 못한 게 난 후회 안 해.
지질한 새끼.
근데 난 내일이 더 좋나 봐. 모를 줄 알았어? 내가 가르쳐 준 건데.
진짜 무서운 사람이었네.
야, 널 의심하다니 진짜 심하다. 어시는 팀원으로도 안 보나 봐.
그니까요. 제가 무슨 동네 북인 줄만 아나 봐요.
그럼 우리 쪽으로 오면 안 돼?
네? 글 쓴 거 선배예요?
우리가 없는 얘기 지어냈어? 다 맞는 말이잖아. 그래도 우리 편 들어줄 사람 한 명은 있어야 좋은 그림으로 보이지 않겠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인규야, 너 나 좋아하잖아.
아씨 망할. 실트도 올랐어. 뉴노멀진 계정도 다 털렸네.
사회면에도 올라갔다.
이거 인사팀에 올라가도 쓴 사람이 당사자가 아니면 허위사실로 신고할 수 있지 않아?
허위가 아니면? 여기 봐봐. 여기 있는 글들 다 교묘하게 빠져나갈 수 있게 써있어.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듯 이런 워딩. 보현 선배가 자주 쓰는 편법이거든. 아, 이걸 내가 당할 줄이야.
아우 씨 망할 새끼 이거 씨.
솔직히 로지가 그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던 상황이었대도 대중들은 그게 궁금하지 않을지도 몰라. 근데 로지는 어딨어?
집에 짱 박혀 있겠지.
그럼 집으로 가보자. 문 안 열어주면 부수고.
제가 가봤어요. 근데 없더라고요.
아씨 어디 있는 거야?
근데 불이 왜 계속 켜져 있지?
야, 송로지가 이렇게 세상 물정 모를 줄 알았겠냐? 아니, 눈 감고 법카로 긁었는데 그걸 그대로 적어내는 거야. 야, 재무팀에 너 없었으면 내가 어쩔 뻔했냐?
이래서 동기가 필요한 거지. 근데 걔 존나 이쁘던데. 어떻게 안 되냐?
야, 너 어떻게 변하지가 않냐? 엠지세대가 다니는 핫플을 소개하는 섹션을 추가하는 거죠. 뉴노멀 시대에 맞춰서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는 건 어떨까요?
좋네. 좋아.
야, 저 네가 쓴 기획안 아니야?
그래, 후배 것 좀 빌려 썼어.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건 빌린 게 아니라 훔친 거죠.
야, 깜찍하다. 야, 여기 대표 나랑 라운딩 가서 형 동생 하는 사이야. 네 말을 믿겠냐, 내 말을 믿겠냐? 예쁜아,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송로지. 우린 그저 열심히 하고 싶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되어야 했던 걸까?
편집장이 울면 어떡해. 유일한 서른의 희망인데. 야, 아무래도 이건 억울해서 안 되겠다. 너 이기는 거 좋아하잖아. 뭐든 해보자, 우리.
유감이야, 송 편집장. 뉴노멀진 여론이 너무 안 좋아서 유포리엄에 흡수시켜야 될 것 같아. 광고주들 항의 전화 막느라 내가 정신이 없어.
여론만 돌리면 되나요?
와, 해명 방송인가? 갑질 꺼져라.
쌍판 궁금하네.
안녕하세요. 뉴노멀진 에디터 차지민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갑질 편집장한테 당한 을 맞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그 글대로 저 갑질 당했습니다.
미친, 존나 꿀잼.
K 직장인의 애환.
언니, 협박당하고 있으면 당근을 들어주세요.
야근을 밥 먹듯이 하고 디지털 모른다고 욕도 많이 먹고 쪽도 많이 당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만난 사람들과 여기서 겪었던 경험들 덕분에 아무도 읽지 않던 제 기사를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됐습니다. 혼잣말처럼 중얼거린 기사가 아닌 댓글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궁금해하는지 뭘 원하는지 알게 됐고요.
그래서 어쩔?
존나 미안해.
하지만 갑질은 갑질이죠. 근데 여러분, 그녀는 왜 갑질을 하게 됐을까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인규야.
너 나 좋아하잖아. 인사팀이 물어볼 때 커뮤니티 글 네가 썼다고 하면 에디터 자리 너 하나 줄게.
정말 엠지는 한순간의 자극만을 원할까? 자극에 민감한 만큼 사회적 이슈에도 민감하다면 자신의 정의로움을 보여주는데도 적극적이라는 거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셨던 갑질 편집장의 진짜 이야기. 저희 매거진에서 단독 인터뷰 진행했습니다. 한정판이니까 구매 링크 눌러주세요.
어머, 이건 사야 해.
오, 위기를 기회로 잡네.
공동구매 go go.
나이스 우리 요정. 잘했어.
시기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녹음하는 거 지민 선배가 알려준 거예요. 촌스럽긴 한데 기자는 항상 준비해야 된다고.
우리가 이겼다. 지민아, 우리가 이겼다.
뻔한 결말일 수도 있지만 일을 돈벌이로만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일을 사랑하는 사람을 이길 순 없었다.
줄을 잘못 세웠나?
형.
형? 아, 진짜 쪽팔려서 진짜 씨.
형! 형! 잠깐만, 형! 형!
완패네. 역시 송편집이야. 야야, 안 물어. 너무 경계하지 말래도. 응? 우리 잠도 잔 사이인데.
자, 자네. 자, 잘못 들은 건가? 내 귀가 이상한 거 아니지?
여기 외부인 출입 금지인데.
뭐?
신분증 좀 주시죠.
아니 그
되게 의미 있었나 보다. 별걸 다 기억하네.
아, 그, 아, 가져왔는데 민증은 안 돼요. 나 도보인이, 도보인이
나눠주세요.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
청바지!
아, 완판이야 완판. 광고주가 줄을 섰어.
지금 인별도 난리야 난리. 뉴노멀진 해시태그가 십만 건이 넘어가. 십만 건이.
택배로 받아온 팬들은 벌써 인증샷 올리고 난리 났더라.
레트로 아이디어가 엠지 세대한테 많이 먹혔나 봐요.
음, 우리 건배 한잔 할까?
좋아 좋아, 오늘 죽는 거야, 달려!
다들 고마워.
미안한데 한 번만 더 말해줄래? 내가 녹음하려고.
저, 저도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이 사실을 바로 인별 라방으로 간다!
아니, 안 놀라워? 얘들아. 아니, 로지가 고맙대. 고맙대.
송 편집장님이 고맙다니까. 한 번 더 달려! 가자! 죽자 죽자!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
나 할 얘기 있는데.
갑자기 뭔 퇴사? 그것도 크리스마스에. 헤드헌터가 빵빵하게 준대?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여행도 좀 다니고 사람들도 좀 만나고 시야를 좀 넓혀보려고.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도비에게 주는 선물이랄까?
선물은 저도 준비했어요. 어디 가서 무시당하지 말라고 특별히 워터프루프로 줄게요.
무시는 네가 하는 것 같지만 고마워. 오. 민규야, 축하해. 기획안 파이팅하고.
넵. 송 편집장님한테 가실 거예요, 이제?
백 번 말한 것 같은데 밥 챙겨 먹고 커피도 좀 줄여.
오, 드디어.
자리 남겨둘 테니까 언제든 돌아와.
말이라도 고마워. 근데 나 한 일 년 정도 쉬려고. 나 이런 큰 결정 내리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래. 근데 나도 나를 좀 믿으려고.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여기도 버텼으니까.
아, 그리고 음... 모두가 날 쓸모없다고 회사마저 나 배신했을 때 유일하게 나 받아줘서 너무 고마워. 아휴, 나 눈물이 나냐. 나 오늘 말 너무 많지.
안 가면 안 되나? 가지 마.
야! 나 이렇게 서운해서 너 못 보내겠다. 너 이렇게 가면 절교야.
처음 시작은 솔직히 조금 안일했다.
너 가면 나 밥 못 먹어.
나가는 건 무섭고 대기업인데 뭐 어떻게든 되겠지 싶은 안일함. 하지만 생각보다 뉴노멀로 가는 길은 치열했고 그 길에서 다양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 덕에 편견으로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볼 수 있게 됐지만
십 년 후 기사 쓰는 거야?
네.
단어들이 좀 복잡한 것 같아서 좀 더 간결했으면
아직도 불확실한 건 무섭다. 일도 연애도 답이 정해진 길만 가고 싶었다. 그게 안전하니까.
좋아해요. 근데 내가 어떻게 좋아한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무섭다고 도망치면 그 무엇도 시작되지 않을 걸 안다. 그게 이 잡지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경험이니까.
대체 왜 이래 난 round and round and 눈이 마주쳐 또 round and round and 하루 한 열두 번쯤 난 너를 바라보나 봐. 위로 아래로 떨려와 여기저기 다 설레어. 회전목마라도 탄 듯 그래 나. 세상 가장 예쁜 곳에 있듯 꼭 꿈을 꾸듯 어린아이가 되어 난 맘이 들떠. 누구라도 빠져들걸 너의 그 눈빛이면. 그러니 곁에 그 자리는 꼭 내가 가져야.